안녕하세요. 떠먹는 클래식의 클라라영입니다. 결혼행진곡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다루었던 바그너의 혼례의 합창에 이어서 멘델스존의 결혼행진곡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시작할까요? 텔레비전에서 결혼이라는 단어만 나오면 이 음악이 나오는데요. 바로 멘델스존의 한여름밤의 꿈 중 결혼행진곡입니다. 한여름밤의 꿈은 멘델스존이 열일곱 살 때 셰익스피어의 희곡을 읽고 감동하여 연주회용 서곡으로 작곡하였고, 서른네 살 때 연극 한여름밤의 꿈의 음악을 의뢰받고 다시 작곡한 열두 곡 중 우리에게 잘 알려진 곡이 제구 번 결혼행진곡입니다. 트럼펫 팡파르로 시작하는 곡으로 신랑 신부가 결혼식을 마치고 멋지게 행진할 때 사용되고 있는 곡을 말합니다. 한여름밤의 꿈은 셰익스피어의 오 대 희극 중 하나로 어느 하룻밤 사이에 벌어진 엇갈린 네 연인들의 초자연적인 존재를 통해 우여곡절 끝에 사랑을 되찾고 결혼에 성공한 남녀들의 마지막 이야기를 꾸며주기 위해 만들어진 음악입니다. 음악이 셰익스피어의 연극만큼이나 신비로움이 가득 차 있으며 드라마 오에스티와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오늘날에는 이들 열세 곡 중에서 서곡, 스케르초, 간주곡, 녹턴, 결혼행진곡의 다섯 곡이 한여름밤의 꿈으로 한데 묶어 공연되고 있습니다. 멘델스존의 결혼행진곡이 탄생하게 된 배경 어땠나요? 멘델스존의 관현악곡 한여름밤의 꿈 전체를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. 이제부터는 비극이 숨겨진 바그너의 혼례의 합창과 셰익스피어의 희극을 맛볼 수 있는 멘델스존의 결혼행진곡을 제대로 알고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클라라영이었습니다.